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호세아 10장 1절에서 15절 중 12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호세아 10장 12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살 길을 알려주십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하십니다. 그리고 묵은 땅을 기경하라 하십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듯 이제까지 너희가 죄악을 심어 사망을 낳았는데 제발 계속해서 사망의 길로 가지 말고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하십니다. 세상에 이런 신이 어디에 있습니까? 만약 보셨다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아마가 아니라 단 하나의 제보도 없을 것입니다. 꼴도 보기 싫은 죄를 지은 피조물을 그냥 내버려 두면 알아서 멸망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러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을 만큼 끔찍하게 사랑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그토록 사랑하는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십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이것이 나타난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것이 밝히 보이려면 매일매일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은 땅을 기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씨앗들이 기경된 땅에 뿌려질 때 우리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혹 예전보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감사의 고백보다 불평과 원망이 많으신 분이 있으십니까? 채워도 결코 채워지지 않는 신기루를 붙들고 살아가고 계신 분은 안 계십니까?
예수님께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문을 여시고 은혜의 빗줄기를 내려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케 되어지는 복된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수문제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가 제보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얼마나 크고 넓고 깊고 그 길이가 잴 수 없는데 저희들은 그러한 크신 은혜와 사랑은 제보 안 하고 여전히 묵은 땅으로 불평하고 원망하며 불순종할 때가 많았음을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묵은 땅을 개경하여 생명의 말씀의 씨앗을 뿌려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는 은혜가 삶 가운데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방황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고침받고 오직 주님만 붙들고 따라가는 삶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그 십자가의 모진 고난과 고초도 이겨내시고 생명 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아름답고도 눈부신 십자가의 길을 걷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